이천이십오 년 세계 경제판을 뒤흔드는 충격적 현실. 이천이십오 년 세계 경제가 다시 한번 격변의 소용돌이에 빠졌습니다. 트럼프의 재집권과 함께 미중 무역 갈등이 재점화되면서 글로벌 경제에 새로운 불확실성이 드리워졌습니다. 트럼프의 대중국 경제 압박. 트럼프 정부는 이천이십오 년 이월 사일 중국산 수입품에 십 퍼센트 관세를 부과했고 삼월 사일에는 이를 이십 퍼센트로 인상했습니다. 이는 이천이십 년 체결된 일 차 무역협정의 실질적 무효화를 의미합니다. 중국은 이에 대응해 미국산 농산물에 십에서 십오 퍼센트의 보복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글로벌 공급망의 변화. 미중 갈등의 장기화로 글로벌 기업들의 탈중국 움직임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동남아시아와 멕시코 등이 새로운 생산기지로 부상하고 있으며 이는 글로벌 공급망의 재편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 경제에 미치는 영향. 미중 갈등의 심화는 한국 경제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 자동차 등 주력 수출 산업이 양국 간 갈등의 영향을 받고 있으며 원화 환율의 변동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기업들의 대응 전략. 한국 기업들은 이러한 위기를 새로운 기회로 전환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생산기지 다변화, 신흥시장 공략 강화, 기술 혁신 가속화 등 다양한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결론. 이천이십오 년 삼월 현재 미중 무역 갈등의 재점화로 세계 경제의 불확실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동시에 새로운 기회의 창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변화하는 글로벌 경제 환경에 민첩하게 대응하는 기업과 국가만이 이 위기를 기회로 전환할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